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식품의약품안전처 영양안전정책과장입니다. 오늘 나트륨 줄이기와 관련해서 삼삼한 건강요리대회를 저희가 개최를 했습니다. 아마 우리 국민들이 이제는 소금을 조금 적정하게 아니면 조금 덜 먹어야 된다는 인식은 다들 가지고 계시는데, 어떻게 해야지 집에서 소금을 적게 조금 적정하게 섭취할까, 그 부분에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. 오늘 근본 요리대회는 집에서 그리고 또 캠핑장에서 항상 언제 어디서나 소금을 적정하게 섭취할 수 있는 음식을 국민들에게 알리고자 근본 요리 경연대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 저희 요리 경연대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. 집에서도 소금 적정하게 섭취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어차피 함량을 좀 줄인 제품.